저희 채널에 자주 등장하는 심슨 가족 에피소드는 과거부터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켜 음모론의 지표라고 불릴 만큼 유명하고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 심슨 가족 에피소드보다 더 정확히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예언한 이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구일일 테러부터 트럼프의 총격 사건, 코로나의 발병, 그리고 비트코인의 탄생까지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비밀스러운 예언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예언의 시작은 미국 최악의 테러, 구일일 테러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발생한 구일일 테러는 당시 전 세계적인 충격을 준 사건으로 약 이만 팔천 명의 사상자와 최소 백억 달러, 한화 십사조의 재산 피해를 입힌 사건으로 이후 수많은 음모론을 만들어냈습니다. 처음 말했던 심슨 가족에서도 구일일 테러를 예언했다고 하는 장면이 나왔고, 불가리의 예언가 바바방가도 테러 십이 년 전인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형제들이 철로 만든 두 마리의 새에 공격당할 것이라고 예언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 예언들은 직접적인 예언이 아니라 뭔가 끼워 맞추는 듯한 느낌이 강한데요. 예언 중 가장 정확하게 이름과 그 모습까지 일치한 예언이 있었는데 바로 천구백구십오 년 발매된 일루미나티 카드에 나온 카드 예언입니다. 카드 게임의 이름은 일루미나티 카드 게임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스티브 잭슨 게임사의 디자이너 스티븐 잭슨은 The Illuminatus Trilogy라는 책에서 영감을 받아 이 카드 게임을 제작했는데요. 총 오백이십육 개의 카드로 구성된 이 게임은 출시 당시 너무나 많은 카드와 난해한 게임 방법 때문에 대중들의 외면을 받았었죠. 그런데 육 년 후인 이천일 년 전 세계를 경악시킨 구일일 테러가 발생하자 뜬금없이 이 카드 게임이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비밀스러운 조직의 음모들이 담긴 이 카드 게임에는 마치 테러를 당한 세계무역센터처럼 보이는 카드가 있었는데 놀랍게도 비행기가 건물을 관통했던 부분, 폭발 형태가 카드에 나와 있는 그림과도 너무나도 유사했죠. 뿐만 아니라 같은 날 발생했던 펜타곤 테러를 묘사한 듯한 카드까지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때문에 이 카드 게임은 단순 게임이 아닌 예언 카드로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교통사고로 사망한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죽음을 예언한 듯한 카드. 천구백구십팔 년 성스캔들로 탄핵 위기에 몰렸던 빌 클린턴과 그를 변호하며 탄핵을 막았던 힐러리 클린턴의 세력관계를 예언한 듯한 카드. 이천십일 년 일본의 쓰나미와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예언한 듯한 카드. 이천십이 년 한 미치광이가 저지른 오로라 총기 난사 사건을 예언한 카드.
우연의 일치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의 예언 카드는 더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대통령 오바마의 당선, 이천십 년 약 칠억 리터의 기름이 유출됐던 딥워터 호라이즌 기름 유출 사고, 이천십오 년 일본 육식성 박테리아 창궐, 이천십육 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등 단순 카드 게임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비슷한 그림과 구도, 설명을 가지고 있었기에 머리로는 분명 끼워 맞추기다 라는 생각이 듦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예언은 무엇이 있을까? 사람들은 자꾸만 궁금해져 갔죠. 그러다 이천이십 년 한 사건 때문에 이 카드 게임이 다시 한번 재조명 받기 시작합니다. 일루미나티 카드에는 악마의 전염병이라는 카드가 있었는데 커뮤니티에선 이를 보고 악마의 전염병 카드는 중국 우한 폐렴, 즉 코로나십구를 예언한 카드라고 말했습니다. 카드 속 악마의 모습은 코로나십구의 원인인 박쥐의 형상이 그려져 있고 이 박쥐들이 전염병을 옮긴다는 것까지 아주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었죠. 하지만 사람들이 반박을 하며 나성해 여기 미국의 국회의사당이 그려져 있어 중국과는 상관이 없다며 이건 진짜 끼워 맞추기다 라고 할 때쯤 이 사진이 나오며 상황은 급반전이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발원지인 중국 우한시에 미국 국회의사당을 모방한 호텔 건물이 있었던 것이죠. 이에 몇몇 음모론자들은 이 카드는 예언 카드가 아니다, 일루미나티 비밀 조직의 계획 카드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앞으로 에너지 위기, 제삼 차 세계대전, 기후조종, 매스컴 장악 등을 하며 세계를 장악하려 할 것이고 그 계획이 이 카드에 담겨 있다는 거죠. 게임 제작자인 스티븐 잭슨은 이 카드가 예언 카드로 주목받고 난 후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카드 디자인과 설명에 대해서 어떠한 외압과 강요에 의해 만든 것이 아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루미나투스 트릴로지라는 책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게임으로 카드에 나온 설명들은 모두 이 책에 나온 그대로를 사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이게 더 소름 돋는데요. 여기서 말한 일루미나투스 트릴로지라는 책은 천구백칠십오 년 처음 출판되었고 로버트 셰이라는 작가가 만든 소설입니다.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드리자면 두 명의 뉴욕 경찰이 한 잡지사의 편집자 실종 사건을 조사하면서 시작합니다. 조사 도중 잡지가 주요 정계인물의 암살 사건을 추적 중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두 사람은 이 암살 사건이 비밀 결사단의 개입이 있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죠. 그들은 천천히 음모이론의 그물에 갇히게 되는데 미국 정부가 비밀리에 개발한 탄저균, 소련, 중국, 미국 간의 냉전 대치 등 여러 가지 비밀 계략을 밝혀가는 내용입니다. 스티브 잭슨이 이 책을 참고했다는 건 결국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 내용이 세상에 나왔다는 건데, 그렇다면 천구백칠십오 년 이 모든 내용이 예언됐다는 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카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라는 것을 예언한 줄 알았던 카드인데요.
최근 미국 대선 야외 유세 중 트럼프가 총격 테러를 받는 사건이 발생했죠. 여기 카드 설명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At any time, at any place, our sniper can drop you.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스나이퍼가 당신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트럼프의 당선을 예언한 게 아닌 트럼프를 언제든지 암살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음모가 담긴 카드였던 거죠. 카드 이름도 더 이상은 안 된다입니다. 이 메시지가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도쿄올림픽이 연기된다는 걸 예언한 카드도 있는데요. 카드는 복합적인 재난이라는 카드로 출시 당시엔 영국의 빅벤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온 모습이라 해석된 이 카드는 이천십삼 년 도쿄올림픽이 확정되자 이 카드는 영국 런던이 아닌 일본 도쿄올림픽과 연관되었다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주장에 따르면 카드 속 시계탑은 영국 빅벤이 아니라 도쿄에 있는 와코 시계탑이고, 그리고 사람들의 옷을 보면 저마다 다른 색의 옷을 입고 있는데 그 색은 놀랍게도 검정, 초록, 노랑, 파랑, 빨강으로 오륜기 색을 띠고 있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천십삼 년 당시 일본에는 원전 사고가 발생한 지 이 년밖에 지나지 않아 시기적으로 도쿄의 올림픽 확정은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투표 결과 이스탄불 마드리드를 제치고 기어코 방사능 지역에서 올림픽 개최를 한다는 게 우리가 모르는 알 수 없는 세력의 힘이 아닐까 생각된다는 거죠. 그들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그 계획의 끝은 도쿄올림픽의 연기와 실패로 끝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카드 이름은 복합적인 재난으로 일본에는 이천이십 년 당시 오백 명의 사상자를 낸 서남부 폭우 사태, 다섯 건의 크고 작은 지진, 결정적으로 이천이십 년 당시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세계적인 재난이 일어났죠. 도쿄올림픽의 연기로 일본은 총 칠조 삼천억이라는 엄청난 경제 손실이 났습니다. 그리고 코인에 대한 예언 카드도 있는데 bank merger라는 카드로 한국어로 직역할 시 은행 합병이라는 뜻입니다. 카드를 보시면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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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먹이사슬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물고기의 화폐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달러가 파운드에 먹히고 파운드가 엔화에 먹힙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물고기에는 문양이 없고 실루엣만 나옵니다. 기존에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화폐를 암시한 거죠. 바로 가상화폐입니다. 그리고 물고기 자체도 빨간색으로 보통 상승할 땐 양봉 표시로 빨간색을 쓰는 것도 같습니다. 종이화폐를 다 먹어치우는 새로운 거대 화폐가 등장할 것이다. 코인의 등장을 예견한 겁니다. 처음 코인이 나온 건 이천구 년이죠.
그리고 재차 말하지만 이 카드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왔습니다. 스티브 잭슨이 참고한 일루미나투스 트릴로지라는 책에는 이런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이 적혀 있던 거고요. 이 정도면 예견이 아니라 정말 계획같이 느껴집니다. 일루미나티는 천칠백칠십육 년 독일 아담 바이스 하우프트에 의해 조직된 비밀 결사단으로 현재까지도 그 정체는 비밀에 쌓여 있고 실제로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세계의 인구 감축으로 소수의 선택된 인류만 남겨놓고 자신들이 지배하는 세상을 새로 만든다라는 게 그들의 목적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너무 길어지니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런 음모론이나 코인에 대한 세력의 계획을 한다면 수익 보는 건 쉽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모든 정보를 학습하고 가지고 있는 챗지피티는 세력들이 소통하고 있는 음지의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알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챗지피티에게 질문하고 사이트를 탐방해 봤습니다. 그중 뭔가 있는 것 같은 사이트를 찾았고 제 나름대로 생각해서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었죠. 영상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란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에스엔에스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칠십 원에서부터 팔백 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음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이번 이십사 년이 마지막이 될 거야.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려고 하고 있다. 다음 계획은 다시 생각하다. 이게 이십사 년 팔월 십팔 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현재 가격대는 팔십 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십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탐방했던 사이트에서 나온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셨는데 관심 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목은 바로 빅타임이었습니다. 구독하시고 문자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렸었고, 이게 댓글 보니까 문자가 안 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 제가 이걸 핸드폰으로 한자 한자 눌러가며 보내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넷 문자 발송으로 한 번에 모아서 보내드렸었고요. 아마 안 오신 분들은 광고성 문자 스팸 처리되신 분이라 못 받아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핸드폰 번호로 보내드릴 테니 아마 스팸 처리되셨던 분들도 문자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빅타임 얼마나 올랐나 같이 보자면요. 팔십 원대부터 이백삼십 원대까지 약 이백 퍼센트 정도 올랐었고요. 업비트에서는 구월 초에 상장해서 이 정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받고 조금이라도 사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분명 팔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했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밖에 안 올랐지 하실 거예요. 제가 왜 이 영상을 다시 찍었냐 하면 전에 보여드렸던 사이트에 새로운 글이 올라와서 이것도 같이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전이랑 동일하게 들어가 보면 여기 새로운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글은 구월 이십육일 날 작성되었고 마찬가지로 일본어로 되어 있고 해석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계획이 변경되었다. 시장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앞에서 언급한 코인을 교체할 것이다. 코인명은 땡땡 코인으로 수익률은 차후에 공지. 그리고 이 코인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 현재 약 오십 원대로 확인되고요. 과거 오천 원까지 올랐었고 지금보다 거의 만 프로 이상 가격대죠. 이 코인이 여기 매물대인 천 원까지만 올라준다고 해도 약 이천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십만 원 매수했을 땐 이백만 원, 백만 원 매수했을 땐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률입니다. 현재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오케이엑스 등 엄청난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이라 이번엔 백만 원 정도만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이천 퍼센트 수익만 본다면 이천만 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악플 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던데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고요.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더욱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다시금 나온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엔 스팸 안 걸리게끔 보내드릴 테니 아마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실 거예요. 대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이육일팔 일일삼육 이 번호로 좋아요라고 남겨주시면 새로 올라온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좋아요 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블록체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